안녕하세요, 씬라이트입니다. 아디다스 0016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고글의 구조를 살펴보시면 코받침 안쪽으로 좌우에 클립이 들어갈 수 있는 홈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기둥이 있는데 이 클립 홈과 기둥의 간격이 있기 때문에 평면적인 구조로는 클립이 들어가기가 어렵습니다. 씬라이트 클립의 구조를 살펴보시면 고글 본체 홈에 들어갈 돌기가 좌우에 있고 기둥을 덮게 되는 절곡된 부분이 있고 위에 부분으로 지탱해 줄 수 있는 보조 돌기가 있습니다. 이제 씬라이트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손으로 고글을 잡고 다른 한쪽 손으로 씬라이트 가운데 윗부분을 잡습니다. 이 홈과 가운데 기둥을 보시고 위치를 맞춰주세요. 먼저 한쪽 홈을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윗부분이 잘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반대쪽에 홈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그 위쪽 돌기도 잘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미세하게 이렇게 손톱으로 가운데 밑에 부분을 들어 올려 주시면 이 부분과 이 부분이 맞아 떨어지게 됩니다. 이 네 군데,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가 다 들어갔는지 확인하시고 이렇게 좌우 수평이 맞는지 확인해 주신 다음에 미세하게 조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제 씬라이트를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쪽 손가락으로 사이드 부분을 잡아주신 후에 밑에 있는 홈에서 돌기를 빼내 주시고요. 그리고 위에를 빼내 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쪽이 빠졌고 반대쪽도 잡고 이렇게 들어 올려 주시면 양쪽 다 빠지게 됩니다. 다시 한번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여기서부터 맞췄는데 이번에는 반대쪽으로도 맞춰 보겠습니다. 밑에를 보시고 들어 올린 다음에 이쪽을 넣어주시고 이렇게 맞춰주시면 자연스럽게 들어가게 됩니다. 뺄 때는 한쪽 손 잡고 이렇게 들어 올리시고 이렇게 하다가 바로 빠지는 경우도 있고 만약에 안 되면은 한쪽도 이 밑에 있는 홈을 먼저 이렇게 빼주시고 위에를 빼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위치 맞춰주시고 넣고 이쪽 잘 들어갔는지 이쪽 잘 들어갔는지 네 군데 다 확인해 주시고요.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뺄 때는 잡고 이렇게 한꺼번에 빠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장착하는 또 다른 방법이 있습니다. 가운데 기둥 위치를 맞춰주시고 약간 아랫부분으로 맞춰주시고요. 한쪽을 이렇게 한쪽을 그냥 이렇게 해서 홈이 안 맞더라도 바짝 붙여주시고 가운데 아랫부분을 손톱으로 이렇게 올려주시면 양쪽 돌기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집니다. 뺄 때는 역시 이렇게 해서 빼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모델의 씬라이트는 절곡된 부분이 많기 때문에 관리하실 때 구겨지거나 느슨해지는 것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를 들어 안경수건으로 이렇게 닦을 때 이렇게 옆으로 닦게 되면 이 부분이 아무래도 늘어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렌즈만 잡고 닦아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자연스럽게 이 부분이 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은 위에 통풍구와 이 돌기가 잘 맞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결국은 이 통풍구와 이 돌기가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이 절곡 각도가 유지가 돼야 되는데요. 만약에 느슨해졌다 생각이 드시면 이렇게 잡고 살짝 이렇게 굽혀서 조금 더 텐션을 유지해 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이렇게 살짝 이렇게 하면 각도가 조금 더 살아나게 됩니다. 너무 자주 하거나 심하게 구부린 다음에 피게 되면 부러지거나 원상복귀가 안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급적이면 조심해서 그냥 한 번에 살짝만 구부리시는 걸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잦은 스트레스는 파손이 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껴보겠습니다. 위치 맞춰주시고 이렇게 이 부분이 정확하게 들어가 줘야 됩니다. 이 좌우 홈도 정확하게 들어가야 되고 이 윗부분도 정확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 윗부분을 중심으로 해서 이 각도와 위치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 네 군데가 정확하게 들어가게 되면 좌우 대칭도 맞게 되고 이렇게 좌우, 앞뒤, 위아래로 흔들어도 쉽게 빠지질 않습니다. 이렇게 정면에서 보시면 고글 라인에 맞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윗부분, 옆부분 시야를 충분히 확보한 디자인입니다. 이렇게 보셔도 이질감이 크게 없고요. 이렇게 커브가 심하게 되면 일반 도수로는 어지러워서 착용하기가 어려운데요. 씬라이트는 도수 보정을 통해서 어지러움을 최소화하게 되고 고글 도수 적응도 테스트를 받아봄으로써 미리 예측해보고 사용이 가능합니다. 렌즈를 닦으실 때는 클립이 껴져 있는 상태에서도 렌즈를 닦을 수가 있는데요. 가운데 윗부분을 잡아주시고 클립을 이렇게 들어 올리신 다음 준비된 수건으로 이렇게 중심부 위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너무 깊숙이 넣거나 심하게 젖혀서 닦게 되면 클립이 파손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닦게 되면 돌기 부분이 잘 맞게 들어갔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반대쪽도 가운데 잡고 들어 올리신 다음 이렇게 중심부 위주로 닦아주시면 됩니다. 자, 역시 이렇게 잘 맞는지 확인을 해 주시고요. 빼기가 어렵지 않으므로 이렇게 빼서 안경 수건으로 이렇게 렌즈만 잡고 닦아주시거나 좀 더 깨끗이 관리하고 싶으시면 전체적으로 찬물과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닦아주시면 더욱 깨끗이 관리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고글을 사용하시다 보면 온도나 습도 차이에 의해서 김서림이 생길 수가 있는데요. 김서림 방지천으로 미리 예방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일반 안경 수건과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전체적으로 김서림 방지 성분이 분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입김을 불어넣으면 김서림이 생기게 되는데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문질러 주시면 김서림이 훨씬 더 덜 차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대쪽도 이렇게 김서림이 차게 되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도포하듯이 문질러 주시면 김서림이 훨씬 더 덜 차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디다스 0016 모델은 코받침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으므로 눈썹이나 눈꺼풀 또는 볼이 닿게 되면 코받침을 안쪽으로 오므리거나 위로 세워서 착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아디다스 0016 씬라이트 끼는 법, 빼는 법, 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문의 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서 고글과 도수클립에 대한 많은 정보를 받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